다음 수상자는 2025년 국정감사 우수 국회의원 대상의 배현진 국회의원님이십니다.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5년 국정감사 우수 국회의원 대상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배현진 국회의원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전해주세요. 네. 우리 배현진 의원님 짧은 소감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좀 전해주시죠. 네.
네, 김영진 대회장님과 우리 서정태 총재님 이렇게 상 직접 주시니까 제가 감개무량합니다. 그 어떤 상보다도 한국유권자연맹에서 주는 상이 가장 저희에게 무거운 숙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년에 더 열심히 국민들께 칭찬받는 의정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